여러분 안녕하세요. 57기 강동입니다. 네, 제가 감사할 제목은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로는 저희 임원 공동체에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 네, 제가 뭔가를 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잘 챙기시고, 네, 뒤에서 열심히 기획하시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또 양육자와 또 양육관계에 있는 우리 양인 또 배진성 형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. 언제나 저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먹여주시고, 그리고 영적인 인센티브를 매번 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우리 배진성 형님은 저희가 어떤 굳은 말을 해도 또 잘 가끔씩 못 알아먹을 때도 있지만 잘 알아먹고 또 결단하시는 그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새가족국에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새가족국 제가 한 몇 년 동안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교회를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도 새가족국 공동체이지 않은가 싶습니다. 다음 감사 릴레이 하실 분은 이승윤 형제입니다. 수고하세요.